칠월 삼십일 화요일. 보이지 않는 왕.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다니엘 십 장 십이 절. 예수님을 믿는 성도의 삶을 우화적으로 그린 천로역정을 각색한 뮤지컬 순례자는 그 공연에서 관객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모든 세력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상징하는 왕의 역을 맡은 배우는 공연의 거의 전반에 걸쳐 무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는 흰옷을 입고 적의 공격을 적극적으로 막아내며 고통에 신음하는 자들을 부드럽게 품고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하도록 인도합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왕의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연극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은 왕이 하는 일의 결과만 볼 뿐 직접 그 왕을 보지는 못합니다. 실제로 볼 수는 없어도 진정한 왕이신 그분이 우리 삶에서 활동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살고 있습니까? 어려운 시기에 다니엘 선지자는 그의 신실한 기도에 직접 응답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천사는 영적 싸움으로 그가 오는 것이 지연되자 도움을 위해 다른 천사가 동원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볼 수는 없었어도 그에게 하나님이 돌보시고 지켜보신다는 많은 증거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천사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다니엘을 격려했습니다. 뮤지컬 순례자의 마지막에 주인공은 수많은 고난을 겪은 후 천국 문에 도달하여 비로소 나는 왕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기쁘게 외칩니다. 천국에 가서 새로워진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될 때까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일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느 부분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려고 애쓰십니까? 왕이신 예수님, 주님이 곁에 계심을 기억하도록 도와주소서.